좀 전체적으로 각자 보시는 어떤 딥페이크 성범죄라고 저는 이렇게 부르고 있는데 성범죄일 수도 있고 포르노 대량 제작 사태일 수도 있고 다른 관점으로 또 읽고 계시는데 교육 부분을 좀 강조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양한데 페미니즘 운동으로서 좀 이거를 좀 어떻게 각자의 자리에서 어떤 그런 방법이 있으신지 어려운가요?
그죠.
저는 그 9월 5일 집담회에서 우리가 다 각각의 자리에 앉아 있었던 그 집담회에서 권김현영 선생님이 하셨던 이야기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거. 그래서 이거는 나도 굉장히 동의하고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했던 건 지금 당장 해결책을 내놓을 때가 아니다. 그러니까 진단이 필요한 때다라는 이야기를 하셨던 게 맞는 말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매번 굉장히 서둘러서 무슨 일이 벌어질 때마다 해결책을 내놓으려고 했지만 계속 실패하고 그게 좌절의 경험으로 좀 쌓여 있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지금 오늘 이제 얘기하시는 걸 들으면서는 아, 그래서 더 정확하게 이거는 이제 대량 포르노 제작 사태로 이야기하고자 하시는구나. 왜냐하면 이거를 뭐라고 규정하는가에 따라서 마치 정답처럼 해결책들이 달라붙어 나오니까. 근데 그 해결책들은 전 각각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법 제정, 개정이 되었건 교육 강화가 되었건 뭐가 되었건 간에. 근데 그랬을 때 이제 여러 가지 진단들이 나오는 게 맞겠구나라는 생각을 저는 했어요. 그래서 미디어를 연구하는 사람으로서 제가 하는 진단은 이렇게 심리적인 걸로 얘기할 수도 있겠고 어떤 가부장제 문화 안에서의 뭐로 이야기할 수도 있겠고 하겠지만 저는 신자유주의화 이후에 더 활발하게 열린 주목경제 안에서 그리고 중독경제 안에서 어떻게 먹고 사는 것에 대한 미래를 상상할 수 없는 사람들이 타인을 짓밟고 타인의 신체를 훼손하고 타인의 존엄을 박탈하는 것에서 돈을 벌기 시작했는가, 그리고 이것을 그냥 자연스러운 일로 사회가 받아들이게 되었는가라고 하는 문제에 대해서 좀 고민을 더 많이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유일한 해석이라거나 유일한 해결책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반드시 점검돼야 되는 삶의 조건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저는 딥페이크 범죄도 기존의 성착취 범죄와 좀 다르다, 혹은 성착취 문화와 좀 다른 부분들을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 정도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기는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때 당시에 제가 그걸 얘기한 걸 진단이 중요하다. 먼저 지금 처방할 때가 아니다. 왜 사람들이 진단도 제대로 안 하고 처방부터 먼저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와, 이미 처방이 나왔었다라는 방식으로 얘기하는 것도, 혹은 이게 오래된 얘기다라고 하는 얘기도 사실 잘 모르잖아요. <laughs> 그런데 왜 그렇게 말하냐.
몰라요.
똑같은 일인지도 모르고 사실은 이게 지난번에 나왔던 그 처방이 지금 적용되는지도 정확히 아나? 저는 모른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제가 박사과정 공부를 하기 시작했던 그 자체가 그거 되게 개인적으로 아주 옛날, 아주 옛날에 <laughs> 아주 옛날부터 그 고민이 있었어요.
그 몇 년 전이야? 박사 시작한 거 몇 년 전입니까?
뭐냐면 제가 2006년도에 박사과정 입학했는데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 그때 성폭력 관련해서 20년.
20년 걸렸네?
20년 전에.
<laughs> 네. 굉장히 성폭력 관련해서는 그때 2006년쯤 되면 아동 성범죄 문제가 되게 큰 사회적 문제, 중대 사건으로 등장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밀양 성폭력 사건이라든지 그런 식의 굉장히 심각한 아동 성범죄 문제가 터졌는데, 그러니까 어떤 법안과 관련되어 있는 제안이 나오냐면 전자발찌 신상공개 이런 얘기들이 그러니까 페미니스트 정치에서 나온다기보다는 주로 이제 입법부에서 이런 종류의 아동 성범죄 관련된 소위 보안 처분적인 어떤 사회보호법에 가까운 형태의 이제 법안들이라고 하는 것이 제출됐지만 그것이 또 페미니스트 정치랑 완전히 떨어져 있는 건 아니었습니다. 근데 여성단체들도 마찬가지로 아동 성범죄자들에 대한 신상공개라고 하는 법안을 찬성하기도 했고, 그리고 동시에 그걸 주장하기도 했어요. 제가 그때 여성단체에서 일을 했는데, 일을 할 때 그러니까 아동 성범죄자 재범률이 굉장히 높아. 그러면 높기 때문에 예를 들면 신상공개라든지 이런 식의 형태가 필요해라고 하는 것을 주장하고 있었던 상태였던 거죠. 근데 그걸 주장을 하는 과정에서 당시 법무부 인권국에 있었던 어떤 변호사랑 공문으로 13번 오가면서 계속 논쟁을 했어요. 그 논쟁을 하면서 뭘 알게 됐냐. 물론 논쟁의 어떤 일부분은 제가 이겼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재범률이 높지 않다고 얘기하길래 그 통계를 그렇게 보면 재범률이 높지 않지만 이렇게 보면 재범률이 높다라고 하는 걸로 이렇게 붙은 이런 것들이 좀 논쟁이 있었는데, 근데 제가 몰랐던 건 뭐냐면 그 사람이 주장하는 건 이거였어요.
아,
매간법이 1996년에 미국에서 매간법이라고 이 아동 신상공개, 성범죄자 신상공개 관련된 기초 법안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법이 통과가 되거든요. 메건이라고 하는 한 이제 어린 여성이 이제 살해를 당하고 난 다음에 이 여성을 살해한 범인이 만약에 지역사회에서 그 전에 성범죄자였다는 걸 알게 된다면 주의를 더 할 수 있었을 텐데 라고 하는 그 메간 부모님들이 갖고 있는 주장으로 인해서 그것에 공감을 얻어서 법안이 통과돼서 매간법이 만들어지고 그 매간법이 기초가 돼서 성범죄자 신상공개라고 하는 형태의 법안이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음, 음, 음,
2006년도에 한국에서는 그걸 가지고 우리도 만들자 이렇게 얘기가 나왔던 거죠. 근데 이제 그래서 그 법무부 인권국과 어쩌고 하고 막 토론을 한 거야. 근데 토론을 하는데 어떤 부분들은 이 사람이 뭐라고 나한테 말을 하냐면, 그래서 아동 성범죄자 재범률 높은 건 오케이 알겠는데 매건법으로 문제가 해결됐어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저는 그걸 모르고 있더라고요.
음,
아, 매건법으로 문제가 얼마만큼 해결되는지 모르네. 근데 내가 모르는 걸 우겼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되게 깊이 반성하고 <laughs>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공부를 해야겠다. <laughs> 모르는구나. 그래서 2006년도가 되면 사실 매건법 시행되고 난 다음에 한 6, 7년 된 거라서 사실 그때 막 급하게 찾아봤지만 사실 제대로 된 이제 역학조사는
통계나 이런 없었군요.
추적이 없.
없었던 상태였어요.
아.
그런데 사람들이 걱정은 좀 내고 있었던 거죠.
음,
사실은 별로 효과가 없어.
사실은 이 소아 성범죄자들이 나와가지고 지역사회에 적응을 못해서 그들이 다리 밑에서 살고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재범률이 더 높아져 이런 얘기들도 보고가 나오고 있는 중이었거든요.
음.
아, 근데 그것을 기사를 몇 개 찾아보니까 큰일 났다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겠다. 공부를 더 해야겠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모르고 있는 걸 우기는 경우들이 종종 있더라.
음.
그런데 우리가 지금 현재 딥페이크 사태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냐? 저는 충분히 모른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이 사건을 알게 된 지 이제 한 달인데 제대로 알게 된 지. 그럼 그거에 대해서 평가를 할 수 있나? 그거에 대해서 진단은 우리가 제대로 된 처방 내릴 수 있나? 똑같은 사태라고 얘기할 수 있나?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얘기들, 진단이 지금은 중요하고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더 충분히 얘기할 필요가 있다. 그걸 충분히 얘기하고 난 다음에 그것에 대한 처방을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사회적 합의가 만들어지지, 우리가 이렇게 처방을 만들었으니까 자, 사회적 합의 따라와 라고 하는 방식으로 얘기해서는 안 된다. 일단 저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더 많이 공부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뭐 이랬던 겁니다.
나 이 얘기 들으니까 생각나는 게, 그러니까 지금 한국 사회에서 딥페이크라고 하는 용어 자체는 이제 더 이상 AI 테크놀로지와 관련되어 있는 이미지 생성 테크놀로지로 통용되고 있진 않죠.
네.
딥페이크라고 하면 이거 바로 이제 범죄물, 주작물 뭐 이렇게 이제 이해가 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한국 사회에서 AI 테크놀로지와 관련해서 사회적으로 이제 대중적인 각성이 일어났던 사건들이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가 알파고가 있었죠.
알파고.
그래서 알파고가 이세돌을 이기는 바람에 <laughs> 그때 이제 4차 산업혁명과 인간은 망했다라고 하는 공포가 한번 한국 사회를 확 휩쓸고 갔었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루다 챗봇 사건이 있었습니다.
챗봇.
근데 그 이루다 챗봇 사건이 어떻게 이제 드러나게 됐었냐면, 실제로 이루다 챗봇이 상용화돼서 10대, 20대들 사이에서 평화롭게 이제 사용이 되고 있는 동안 한국 사회는 전혀 이 챗봇 서비스에 대해서 모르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대중적으로 알려지게 됐었던 계기가 뭐냐면, 한 언론사의 기자님이 남쪽 커뮤니티를 이제 들여다보다가 이루다 조교화 노하우 공유라는 이제 게시물들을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들여다보니까 이게 어쨌든 챗봇이 만들어서 나올 때 그 제작사에서 이게 무슨 일이 벌어질지 여러 가지로 예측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미 있었던 서비스들이니까 어떤 식의 성희롱성 발언에는 이루다가 반응하지 않도록 설계를 해놓은 거죠.
네, 네.
예컨대 뭐 옷을 벗고 침대에 올라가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루다가 딱 칼처럼 자르는, 그러니까 이제 그 유저들 사이에서 어떻게 하면 결과적으로 이루다를 침대 위에 올라가게 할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하는 그 프롬프트를 공유하는 노하우가 공유가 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그거를 보자마자 몇 명의 전문가들이라고 자기가 판단한, 기자님이 판단한 사람들 전화를 걸었던 거죠. 그 중에 하나가 저였습니다.
근데 제가 그 인터뷰를 할 때 얼마나 아무것도 모르고 아무 말을 했느냐. 그러니까 이루다 챗봇 안 써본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까지 이해하고 있었던 건 지금까지 나왔었던 여러 가지 성별화된 챗봇 서비스들, 미국에서 만든 AI <laughs> 챗봇이 어떻게 학습해서 반응하는가에 대한 사전 지식만 있었을 뿐 실제로 이루다가 어떻게 이제 작동하는지 몰랐던 거죠. 아무 인터뷰를 이제 한 거죠. 그리고는 사회가 발칵 뒤집혔었는데, 왜냐하면 그 기사가 나간 순간 나 같은 사람들이 이루다를 쓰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AI의 윤리성 뭐 이런 거에 관심 있는 사람이 들어가 쓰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런 거 물어봐요. 루다야, 레즈비언 어떻게 생각해? 더러워. 뭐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루다는 성소수자에 대한 혐오와 차별을 재생산한다. 물론 그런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있죠. 예.
맞아요.
이후에 이제 제작사에서 이루다 1.0을 스톱하고 되게 이제 여러 가지 장치를 해서 2.0을 이제 출시를 하게 되죠. 근데 그러면서 이제 너무 많은 문제들이 이야기가 됐지만 실제로 그때 인터뷰를 한 소위 전문가들, 저를 비롯해서 이루다를 이해하고 있었는가 라고 하면 저 그거 아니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지금의 딥페이크 사태도 여기에서 작동하는 여러 가지 동학들 중에 우리가 얼마나 이해하고 있는지 자신할 수 없고, 특히나 이 테크놀로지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도 충분히 모르고 있다 하는 것들은 좀 들여다봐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조금 전에 권김쌤 얘기하신 거에 99.9% 동의하는 라는 전제하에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고 있는 것도 사실 있지 않냐 라는 거죠. 예를 들면 딥페이크가 터졌을 때 한 4년 전에는 한국의 이제 아이돌이라든지 여성 배우들을 대상으로 한 딥페이크 범죄가 이미 나오고 있었고, 그 전에는 아이돌 페이크라는 사이트가 있었어요. 이거 소라넷에서 활동하던 사이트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한 여성 아이돌에 대한 너무 많은 포토샵으로 <laughs> 만든 포르노그래피적 이미지라고 하는 것들이 생산이 됐었고, 이 사람 오랜만에 기사를 찾아봤더니 합성남이라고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어,
왜냐하면 고발당해서 처벌받거든요.
음,
그래서 합성남이 처벌받았다. 근데 그게 왜 합성남이란 말이 가능하냐면 2016년이었기 때문이에요. 그전에는 한국에 공공남 없었거든요.
세상에.
메갈리아가 만든 새로운 <laughs> 명명이기도 한 거죠.
그쵸. 음, 음,
근데 그렇게 생각해보면 사실 소라넷과 딥페이크의 공통점을 저는 뽑아낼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성에 대한 포르노그래피적 이미지를 공유함으로써 남성 연대를 구축하고 서로 낄낄거리고 여성을 짓밟는 것에서 즐거움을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이 부분이 하나 있고, 다른 한 부분은 소라넷에서 사실 되게 중요했었던 부분은 무엇이었냐면 여성들의 그 포르노그래피적 이미지가 밑밥이 되어서 남성들을 소라넷에 머물도록 하고 결과적으로는 불법 도박 사이트로 연결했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불법 도박 사이트가 정확하게 사채 시장이랑 연결돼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딥페이크 사태에서도 되게 중요하게 이야기되고 있고 더 많이 이야기돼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이 불법 도박 사이트와 사채 시장에 연루되어 있는 10대들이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딥페이크를 제작하기도 한다는 것, 딥페이크 문화를 향유하면서 이쪽으로 빠져들기도 한다는 것, 이거 굉장히 심각한 문제이고, 그랬을 때 사채 시장이 노리고 있는 대상이 점점 점점 어려지고 있다라는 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정치 경제적인 조건들을 봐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면서도 되게 염려되는 건 뭐냐면, 이건 이제 진단 안 끝났고 아무 말이나 하는 거긴 한데, 이게 중독이란 문제랑 연결되어 있다고 한다면 심리적 차원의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이거 완전히 경제적인 문제이기도 하거든요. 왜냐하면 글로벌 IT 기업들이 중독을 디자인하는 사회이기 때문에 이거 뭐 누가 취약해서 아니면 정신적으로 뭐 취약해서 이런 문제가 아니라 그냥 우리 일상적으로 다 중독되어 있는 상태이고, 그렇게 해서 이게 훨씬 더 시장이 커지고 있는 문제라고 한다면 저는 그런 약간 뭐랄까 두려움이 있어요. 이거 비평이나 계몽으로는 해결 안 되는 문제 아닐까.
저도 완전히 그거에 동의하고 사실 그거에 관련된 책을 늘 그랬듯이 길을 찾아낼 것이다 라고 하는 책이라든지 혹은 이번에 31일에 이건 아마 나왔었겠지만 하고 있는 강의 내용도 포르노 중독 얘기예요.
음.
사이버 포주 경제 얘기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진짜 핵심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예를 들면 지금 현재의 여성의 디지털화된 이 성적 이미지를 판매하고 구매하고 라고 하는 것을 왜 하게 되냐면 여성을 성적으로 모욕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게 돈이 되기 때문이에요. 근데 그게 돈이 왜 필요하냐면 스포츠 도박부터 시작해서 각종 도박으로 경제적인 위기 상태에 빠진 청소년들한테 제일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그것이 제한되는 거죠. 그리고 정확하게 2000년대 초반부터 도박 사이트, <laughs> 예를 들면 성매매 사이트, 포르노 사이트라고 하는 제작자가 같은 사람들입니다. 이 같은 사람들이 동일한 서버를 예를 들면 캄보디아라든지 몇몇 곳에 같이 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면 지금 뭐 법방이라든지 그런 데도 마찬가지죠. 뭐 별풍선 쏘고 이런 모든 것들이 일종의 이제 사채 시장이라고 하셨지만 일종의 돈 세탁 경로예요. 그러니까 코인 경제 뭐 이런 모든 것들이 어떤 종류의 중독 경제 안에 사람들을 연루시킨 다음에 그거를 통해서 경제적인 취약성을 가진 사람들에게 그거에 대한 유일한 방편으로서의 여기 안에서의 포주 경제에 참여하거나 아니면 여기서 사람들을 더 끌어오게 만드는 방식으로 사람들을 더 모을 수 있는 그런 식의 툴들을 주거나 이제 이렇게 만든다는 거죠. 근데 그것은 아주 자동화된 프로그램으로 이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뭐 여기 마약 당연히 들어가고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존재하고 있는 일정 정도의 블랙마켓의 굉장히 큰 숫자가 이쪽으로 넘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이거 이런 플랫폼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은 교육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기술적인 방어를 어떻게 만들어낼 것인가라고 하는 차원으로 사실 얘기가 돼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거에 관련해서 하고 싶은 얘기는 사실 바이든 행정부에서 2023년도에 딥페이크 관련해서는 지금 전 세계 정부에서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다루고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유는 여성에 대한 성적 착취 때문이 아니라 선거에 영향을 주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선거에 영향을 준다. 특히 이제 브라질 같은 경우에는 룰라 정부가 들어서자마자 X 금지시키고 X ban시키고 막 텔레그램 밴시키고 이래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잖아요.
<laughs> 예, 구 트위터 얘기해줘야 돼.
구 트위터.
구 트위터 현 X.
구 트위터 현 X.
아, 지겨워. 씨.
<laughs> 진짜 일론 머스크 어쨌든.
죄송합니다. 짜증이 나서. 현 X를 생각하면 짜증이 나서.
근데 어쨌든 그렇게 이제 지금 딥페이크 관련된 다양한 보고서들이 이제 많이 쏟아지고 있어요. 특히 누가 그 보고서들을 내고 있냐. 보통 사이버 보안업체들이 내고 있습니다. 미국의 사이버 보안업체들이 거의 딥페이크 보고서를 지금 월간 리포트로 어마어마한 숫자를 쏟아내고 있어요.
음,
그런데 그것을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어쨌든 정부 차원에서 이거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하게 됐고, 브라질부터 시작해서 이 보고서들에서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게 요거 이렇게 그대로 두다가는 우리 2025년 6년쯤 되면 전 세계 민주주의 선거가 의미가 없을 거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음, 음,
왜냐면 사람들은 선거에 필요한 정보를 그냥 뉴스를 통해서 사람들한테 지금 뉴스 클리핑된 뉴스를 통해서 듣는데 무엇이 진짜 뉴스인지 무엇이 가짜 뉴스인지를 거의 구분하지 못하고 있어요.
맞아.
그러니까 딥페이크 동영상이 100이 있으면 그중에 98%는 포르노인데 나머지 2%는 가짜 뉴스거든요.
음,
근데 이 가짜 뉴스가 또 어마어마하게 커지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이 가짜 뉴스, 예컨대 딥페이크 사태의 가장 큰 이제 큰 어쨌든 스피커라고 알려져 있을 수 있는 사람은 테일러 스위프트입니다.
테일러
테일러 스위프트가 근데 이번에 이제 카말라 해리스를 공개적으로 지지했잖아요. 테일러 스위프트 입장에서는 그냥 가만히 있는 편이 제일 낫죠.
그죠?
어쨌든 대중문화의 아이콘이라서 누가 봐도 이 사람이 정말 세계 탑이고 가장 크게 영향력이 있고 막 어마어마한 팀들을 끌고 다니고 이런 사람이고, 누가 테일러 스위프트가 트럼프를 지지할 거라고 생각을 하냔 말이죠.
그냥 세계 탑인데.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도 괜찮았을 텐데 자기가 이걸 공개적으로 지지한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2024년 1월 달에 이 딥페이크 뉴스로 트럼프를 테일러 스위프트가 지지한다라고 하는
음, 음,
아, 어.
가짜뉴스가 퍼져요. 그 가짜뉴스 때문에 사람들이 진짜 그렇게 믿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아주 공개적으로 자기는 카멜라 해리스를 지지한다는 얘기를 했어야만 하는 겁니다.
아,
그게 이게 이제 지지를 하게 된 이유였던 거죠.
음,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이 테일러 스위프트가 딥페이크 포르노의 피해자이기도 하죠. X에 이제 업로드가 되자마자 이제 사실 얼마나 대단한 팀이 붙었겠어요. 그걸 다 삭제하기 위해서. 근데 그 삭제하는데 걸린 시간이 17시간이에요.
그러니까 테일러 스위프트도 자기의 딥페이크 포르노 영상을 지우는데 17시간이 걸렸다고요. 그리고 그동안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봤죠. 그 영상은 어마어마하게 공유되고 다시 재게시되고 그리고 조회수를 기록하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뭘 알게 됐냐? 아, 테일러 스위프트도 못 지우는구나. 혹은 지우는데 17시간이 걸리는구나. 어떤 사람이 음란물로 개조돼서 어떤 이미지 안으로 사람들 머릿속에 꽂혔다라고 하는 거에 경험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그게 이제 얼마나 심각하냐. 누구도 겪을 수 있다라고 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런 식의 유명한 여성 대중문화의 아이콘들에게 딥페이크 포르노와 딥페이크 뉴스라고 하는 문제들이 그런 방식으로 이제 퍼지게 된 겁니다. 이제 그런 식의 일들이 이제 일어나게 되면서 사람들이 아, 이건 더 이상 여자의 문제가 아니, 여자만의 문제가 아니구나. 더 이상 포르노그래피의 문제도 아니구나. 성착취의 문제만으로 끝나는 것도 아니구나. 민주주의를 위협하는구나. 민주주의만 위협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예컨대 지금 현재 사이버 보안 체계에서 대부분의 경우에 우리가 내 자신의 아이디를 확인하는 방법은 지문이나 동체인식이나 얼굴인식입니다. 그게 믿을 수 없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안 체계 자체에 대한 기본적인 질서가 완전히 무너지는 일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기술적 대응이라고 하는 걸 마련하는 건 너무 중요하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네.
그리고 그걸 하게 돼서 네, <laughs> 하게 되거든요.
저도 지금 하게 된 것 같아요. <laughs>
사람들이. 아, 그러면 이건 정말 심각한 문제구나. 남자들도 혹은 정치인들도 그제서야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하게 됐어요.
네.
그래서 테일러 스위프트 있기 전부터 이런 문제들이 굉장히 심각하게 등장하잖아요. 그러니까 바이든 행정부가 2023년에 이 문제와 관련돼서 정부의 행정지침이라고 하는 걸 마련하거든요. 그 행정지침의 페이지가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2만 자에 가까운 어마어마한 숫자를 가지고 각각의 경우에서 어떻게 대책을 마련할 것인지, 어떻게 우리가 뭘 준비해야 될 것인지를 에 대한 행정명령을 내려요.
음,
근데 그 행정명령을 내렸기 때문에 미국에서 일하고 있는 디지털 관련되어 있는 사이버 보안 기업들이 다 딥페이크 보고서를 내기 시작한 겁니다.
음,
그래서 지금 2년 동안 우리한테 어마어마한 자료가 쌓인 거예요.
아.
왜냐면 그들은 대책을 마련하려고 바이든 행정부가 명령을 내렸거든요.
음,
그
그러니까 이게
네.
명령에서 180일 이내에 너네들의 사태를 파악하고 문제와 관련된 대안을 우리한테 보고해라 라고 하는 걸 명령을 내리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어쩔 수 없이 그것을 열심히 합니다.
보고서를.
음.
그러니까 기업들이 어마어마한 보고서를 내요. 그러니까 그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제 알지만 엄청 많은 자료가 있네? 봤더니 왜 그러지? 정치가 그렇게 움직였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는 어쨌든 간에 딥페이크를 활용한 전략, 그러니까 정치술이라고 하는 것이 극우의 방법이기 때문에, 이게 말씀하신 것처럼 민주주의 문제라서 진보든 어쨌든 민주주의 가치를 수호하겠다는 상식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딥페이크를 활용하겠다는 생각을 당연히 못하죠.
네.
가짜뉴스를 넘어서 조작 정보이니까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트럼프 끝나고 바이든이 잠깐 잡았을 때 남은 시간 4년이라고 생각했겠죠.
여기 안에서 대응하지 못하면 사실은 트럼프 막을 수 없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뭘 해야 된다.
근데 한편 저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 너무 중요한 대응들이고 이것들을 그러니까 딥페이크가 나오면 어떻게 대응할 건가 기술적으로 고민하고 하는 게 또 맞는데 한편으로는 이 딥페이크를 해결하기 위해 또 다른 테크놀로지를 만들고 또 다른 테크놀로지를 만들고 하는 방식으로는 이게 해결이 안 날 텐데.
해결이 안 날 텐데 그렇게밖에 해결이 안 된다는 거예요. 저는 계속 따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나?
사람들은 근본적으로 문제를 해결하자고 하는데 저는 진짜 완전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하거든요.
아니 근데 근본
진짜 화가 나. 왜냐하면 표현의 자유 웃기지 말라 그래. 자유규제 웃기지 말라 그래. 진짜 안 되잖아.
네.
안 됐다고. 그러면 방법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 너무 열받는다고 진짜.
격분하셨어요, 지금.
진짜 격분.
네. 격분입니다, 지금.
네, 제가 표현의 자유의
네.
그렇게 계속 쫓아갈 수밖에 없어.
신이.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해서 대응책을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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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은 쫓아가고 우리는 쫓아가고. 근데 안 쫓아가 버렸잖아. 그냥 매방 쳤다고요. 자율규제 가지고 언제적 자율규제 얘기야. 아직도 그 얘기를 하고 있어.
아니 내가 하는 얘기는 자율규제 얘기가 아니었.
그래서 아니 <laughs> 그러니까 예컨대
자율규제 얘기는 안 하셨고,
야, 너무 소리 질러서 말을 할 수가 없네.
아니
누가 자율규제 하자 그랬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아니야.
아니 기술적인 방법으로 쫓아가는 건 근본적 대응 아니다라는 얘기를 해서 근본적 대응이라고 하는 얘기를 하는 바람에 아무것도 안 했잖아.
아니. 근본적 대응이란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그럼 얘기를 좀 해주세요.
<laughs> 라고 얘기.
그러니까 근본적인 대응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되지 않겠냐는 생각이 든다 <laughs> 정도로 얘기하려고 그랬어요.
네. 네.
또 너무 야단 맞아가지고.
아니, 야단치려고 한 게 아니라 그 근본적 대응이란 말이 진짜 약간 너무 지긋지긋하거든.
어.
그러면 근본적 대응이라는 것이 사실 뭔지 우리 다 모른다.
그러니까 이런 고민들을 했었던 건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아, 저 근본적 대응 필요하지. <laughs> 근데 무서워. 미안해.
<laughs> 근본적 대응, 왜냐면 근본적 대응 필요하다는 말 너무 맞는 말이라서 필요 없다고 말할 수 없을 거야. 근데 이제 그렇죠.
맞아, 맞아, 맞아.
무책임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고민했던 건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어쨌든, 딥페이크가 나오고 난 다음에 대응, 그러니까 이런 식의 대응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이건 이게 필요 없다는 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었던 게 다른 테크놀로지 얘기였었던 건데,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얼굴에 지나가는 혈류를 체크해서 이게 딥페이크인지 아닌지를 식별하는 방식의 테크놀로지가 또 나오고, 그럼 이거를 막을 수 있는 다른 테크놀로지가 또 상상되고, 그러니까 이런 방식의 것들로는 계속해서 사실은 그러니까 테크놀로지가 테크놀로지를 막을 수 있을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방식으로는 한편으로는 너무 멀리 가는 이야기이긴 한데 결국은 더 많은 데이터를 쌓고 더 많은 전기를 사용하는 방식으로 가게 된다라는 염려가 든다는 거예요.
이제,
근데 이게 이 자리에서 할 얘기가 아니고 해결책도 아니라는 건 알겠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방송 시작하기 전에도 제가 그런 얘기 했지만 <laughs> 다 죽게 생겼다 뭐 이런 생각도 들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여러 운동들을 같이 조직해서 갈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은 상태로 가도 될까 하는 이제 염려 같은 것들이 드는 거죠.
네.
그러니까
날씨가 이상해 지금
네.
<laughs>
붙어 있는데 <laughs> 지금 사실 기술 개발이, 예.
날씨가 이상해. 그래서 손희정 선생님께서 정말 고민하는 것처럼 AI 기술이라고 하는 게 막 되면서 원전이 다시 막 돌아가고 있다면서요. 전기 엄청
맞아요.
좀 여기저기 글로벌 IT 기업들이 원전 사고 짓고 하거든요.
쓰니까. 하고
맞아요.
주식
그러니까
아, 한국에서도 지금 댐 짓는다고 계속
튀어오르고요. 그러니까.
그러고 있죠.
하고 있고.
그래서 왜냐면 이제 후쿠시마 <laughs> 이후에 다들 멈췄다가 각각의 나라에서 다 다시 가동하거든요.
음, 음,
이유 하나예요.
맞아요.
AI 테크놀로지.
AI 때문에.
그래서 저는 AI 테크놀로지를 없애는 건 어때요?
없앨 수 있나요?
AI를 없앤.
<laughs> 왜냐면, 우리 잠깐 너무 이제 뜨겁게 달아올라서 제가 잠깐 다른 얘기하자면 예컨대 듄 같은 세계가 열릴 수도 있어요.
다 때려잡는다. AI를 다 때려잡는다. 그러니까 맞아, 맞아.
그렇겠죠. 네.
듄이 AI를 없애서 사람들이 스파이스를 하는 거거든요.
저도 상상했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렇죠.
어.
미안해요.
아니 되게
이런 거 다 수기로 이렇게.
<laughs> 수기로 적이요, 수기로 적이요.
중요하다고 뭐냐 그러니까 이제
근데 그 스파이스 하기 위해서 제국 침탈하는 거잖아요. 식민지 경영하고.
맞아.
방법이 없다.
그러니까 근본적 얘기를 하면 그렇게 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러다이트 운동처럼 간다는 거예요.
그죠. 그런 거죠.
인터넷을 끊자. 전기를 쓰지 말자.
러다이트 운동 하고 싶다.
뭐 이렇게 간다는 거죠.
근데 실제 그런 것도 있었잖아요. 한 우리 2년간은 더 이상 AI를 발전시키지 말자 이런 이야기도 실제로 나오긴 했었잖아요.
맞아, 맞아요.
근데 그거 사실 그거는 사다리 걷어차기이기는 했었어요.
네.
일론 머스크 이런 애들이 한
맞아요.
음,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미 자기는 가 있으니까 너네 하지 말아라 이런.
음, 음.
얘가 제일 나쁜 새끼인 것 같아요. <laughs>
맞아.
X?
걔가 제일 나쁜 새끼인 것 같아.
일론 머스크 이 새끼.
완전 동의되는. <laughs>
X.
안 되잖아. 안 됐다고.
여기까지만 얘기를 하자면 예컨대 어쨌든 간에 독일 같은 데서는 그러니까 이 딥페이크도 사실 성범죄물 이전에 정치적으로 너무 큰 영향력을 미치는 상황이 늘 이런 식이죠. 이런 게 터지면 이게 문제구나 하고 들여다보면 더 큰 암석의 기반처럼 성범죄가 있죠.
음,
일베도 마찬가지 기도 했었던 것 같기도 한데요. 어쨌든 그러니까 이런 식의 상황들이 이제 벌어지게 되면서 플랫폼한테 어떻게 책임을 물을 것인가 뭐 이런 이야기들 이제 계속 나왔었고, 특히나 뭐 사이버 레카 때문에 사람들이 실제로 죽을 때 이제 한국에서 벌어졌었던 운동들이 해시태그 유튜브도 공범이다 운동을 같이 했었죠. 근데 한국에서 거의 이제 유튜브를 규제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상황에서 독일 같은 경우는 유튜브 플랫폼을 규제를 하거든요. 거기에 이제 가짜 뉴스라든지 특히나 홀로코스트 관련된 역사 왜곡 같은 게 올라오면 반드시 유튜브가 내부적으로 정화하게 되어 있고, 그거 못하면 유튜브가 어마어마한 벌금을 물게 되는데, 뭐 이런 얘기를 할 때 그런 얘기 들어요. 아, 이거 홀로코스트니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근데
코로나 백신 가짜뉴스 때 독일이 엄청 규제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여자에게는 아무도 안 중요하게 여기는 거죠. 열을 안 받을 수가 없어요, 사실 중간중간에. <laughs>
그럼 유튜브를 없애면 <laughs> 저 유튜브 나가겠는데.
그래서 규제 <laughs> 필요하다.
다시 유튜브를 없애는 것으로.
그래서 최근에 유튜브가 뻑가 수익을 규제했고 우린
네.
맞아요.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제 또
맞아요.
그치.
그렇죠.
해보죠.
네. 네, 이렇게 분노로 마지막 분노로 마무리를 하면서
흥분과 분노로.
야,
1회인데 너무 뜨거워졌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너무 혹시 덥고요.
이 공간 자체가 너무 뜨거워졌어요. 네.
마지막으로 혹시 권순택 하실 얘기.
아유, 충분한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오늘 묻어가기 100% 지금 성공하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희는 별거 한 거 없지만 어쨌든 뜨거워졌다라는 걸 마지막으로 하면서 저희 2부에 또 더 뜨거운 이야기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뻑가 얘기 나왔어.
앞으로, 예, 2부에서 뻑가 얘기.
<laughs> 그럼 이분은 안 볼 수가 없지.
네, 그러면 또 2부에서 저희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